근데 무슨 뭐 차도 안 보고 보내는 건 무슨 경우야? 수수료 30만 원, 50만 원 받고도 딜러 차 다 보고 보내는데 뭐 귀찮아요?
아니, 제가 그때 김해 가서 방문 상담 드린 거여가지고,
아니 방문 상담하고 뭐 올라와서 차를 보던가 아니면 다른 직원 보내서 보면 되지.
제가 이거 리스하는데 방문 그 차를 보고 그때 한 적이 좀 없었어가지고 제가 그 뒤로는 또 확인을 하고 가긴 하거든요. 이제 이 일 터지고 나서는.
참나 진짜 이해가 안 되네. 이해가. 54년생이신 우리 아버지보다도 더
저는 52년생.
52년생이시야? 아, 저희 아버지도 58년생이시긴 한데 그래서 이러면 되는 건가 진짜 부모님한테. 업체가 여러 군데가 있으면 고민은 하실 거예요. 리프트 점검, 뭐 스캐너 점검, 엔진오일 교환 이런 거는 다 거기서 거깁니다. 업체들마다 큰 차이가 없어요. 그리고 도막 측정 이런 것도 제가 최초로 시작을 했다고요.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차량을 구입하실 때 할부 이율, 그리고 문제가 생겼을 때 침수나 사고가 틀리거나 매매 상세가 부도가 나는 경우가 많아요. 이전이 안 돌아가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가장 내 편에 서서 잘 싸울 수 있는 사람한테 구입하시는 게 정답입니다. 내 차를 폐차를 하거나 수출을 했을 때 가장 좋은 가격에 처분을 해줄 수 있는 업체를 찾아가시는 게 정답입니다. 이게 좀 민망하지만 그게 바로 접니다. 여러분들 차량 구입하실 때 네이버에 안녕첫차를 검색해 주세요. 매물 많이 나와 있으니까 보시고 010-4806-9535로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무조건 이율이 뭐 어쩐다 리베이트가 어쩐다 해도 무조건 저희 업체가 타사보다 무조건 단 0.1%라도 저렴하니까요. 예를 들어 2천만 원 써주셨을 때 36개월 기준 많게는 70만 원까지도 차이가 나고요. 60개월 기준 많게는 120만 원까지 불입금에서 차이가 납니다. 총 내셨을 때 금액에서 차이가 나니까요. 눈앞에 보이는 것만 보시지 마시고 숨겨진 이런 것들을 꼼꼼히 챙겨주는 업체, 저희 안녕첫차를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율 최저가 자부합니다. 매입 차고가도 자부하겠습니다. 중시.
네, 여보세요?
네, 사장님 그 통화 잠깐 되실까요?
네네네.
아니요, 제 이승원이라 그래요.
네네네.
뭐 어떻게 아시네? 아시나 보네?
네, 유튜브 많이 봐요.
어. 사장님 그 뭐 리스로 뭐 재교 뭐 판 거 하나 있죠?
네네네.
네. 근데 그거 어떻게 된 거예요?
그분께서 차를 받았는데 그 차량이 너무 시끄럽다고 그 탁송을 받았을 때 그만.
차 안 보고 팔았어요, 사장님이?
네.
아, 안 보고 그냥 탁송 보냈어요?
네, 비대면 결제로 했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차를 아예 안 봤냐고요.
네.
아니, 많이 남겨먹었으면 차는 가서 보고 팔아야죠.
네네.
이거 어떻게 하실래요?
어떻게, 뭘 일단 저도 물어보고 해야 돼가지고 이런 경우가 처음이라.
사장님의 대표 누구예요?
대표분이 두 분 계신데 누구로 말씀드려야 될지.
둘 다 얘기하면 되지.
대표분이 한 분이 김 한 분이 김
그 대표한테 보고를 해요. 전화 왔었다고.
네, 알겠습니다.
사장님, 그 사이트 이름이 뭐예요?
저희 사이트 중고리스랑 중고리스.
광고도 뭐 말도 안 되는 가격에 나가. 이게 허위 광고지 뭐예요? 사장님네 광고가 허위 광고라고. 허위 광고, 허위 광고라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사장님 대표님도 몇 살이에요?
제가 한 분만 알아요. 92년생이십니다.
일단 알겠어요. 내일 통화 한번 하자고요.
네, 알겠습니다.
어떻게 할지 결론 내려서 전화 줘요.
네, 2번으로 드릴까요?
네, 사장님 토스 가면 사장님 앉아 있어요?
저는 내일 제주도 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갔다 오면은.
어, 일단은 오후에는 그러면은 있도록 할게요.
그게 아니라 제주도 갔다 오시고 토스 가면 앉아 있냐고요.
네,
제주도 갔다 오면 전화하고 내일까지 어떻게 할지 해답 갖고 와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저 방금 통화했던 딜러인데요.
네.
근데 이거 통화해 보니까 대표님이랑 저희가 그 소음 부분이 뭐 때문에 소음이 나는지를 파악을 해야 되는데 고객님께서 이제 그것도 별로 알기 싫어한다고 하셔가지고 저도
네. 네. 일단 내가 그거는 파악하라고 얘기해놨어요.
하면은
근데 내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본인도 엄청 많이 남았잖아.
네네네.
근데 무슨 뭐 차도 안 보고 보내는 건 무슨 경우야? 수수료 30만 원, 50만 원 받고도 딜러도 차 다 보고 보내는데 뭐 귀찮아요?
아니, 제가 그때 김해 가서 방문 상담 드린 거여가지고.
아니 방문 상담하고 뭐 올라와서 차를 보던가 아니면 다른 직원 보내서 보면 되지.
제가 이거 리스하는데 방문 그 차를 보고 그때 한 적이 좀 없었어가지고 제가 그 뒤로는 또 확인을 하고 가긴 하거든요. 이제 이 일 터지고 나서는. 근데 이제
참나 진짜 이해가 안 되네. 이해가 안 돼.
그 리스 차라 가지고 이제 그렇게 확인하고 해야 되는 줄 몰랐어가지고.
아니 사장님이 중고 리스 터뜨린 거 아니에요?
네, 맞아요.
근데 뭘 리스 차라 뭘 확인을 안 해. 뭔 상관이야. 뭔 소리야 도대체.
차량을 원래 비대면 결제 그래서 저희가 동의를 받고서는 진행을 해가지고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 동의를 봤는데 그 차를 봐야 될 거 아니냐고요. 뭔 소리 하는 거야 자꾸.
그래서
리스인 거랑 안 본 거랑 뭔 상관이야. 맞잖아요.
그러면은 이걸 그래서 일단은 처리는 고객님께서 파악을
예? 사장님 광고가 허위더만. 아니 어떻게 뭐 10만 원 나오고 14만 원 나오고 그 다음에 나중에 뭐 조그맣게 뭐 이거는 뭐 잔존 40% 기준입니다 뭐 이거 하려고 나한테? 나한테 그게 인정이 될 것 같아? 이자 다 빼고 원금만 써놨잖아. 이자는 왜 고지 안 해? 될 것 같아요 당신이 하는 방법들이? 내 바보예요?
그 광고 방식이나 이런 부분은 저도 잘 몰라가지고 이거는 저도 이제 4월에 들어와서 5월부터 나와가지고.
일한 지 얼마나 됐어요? 본인 몇 살이에요?
저 29살입니다.
근데 일을 이렇게 해? 나이도 먹어먹고 먹은 양반이?
아니, 완전 다른 일 하다가 이제 온 거여가지고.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해결할 거냐고.
그래서 이제 소음이나 이런 부분을 이거 리스인데 해지가 안,
한번 해줘. 어쩌라고 나보고.
지금 통화 들어와서 이거 통화 좀 받아도 되겠습니까, 이거?
아 받으세요. 누구한테 전화 오는데?
대표님한테 전화가.
알겠어요.
네.
자, 일단 어떻게 된 거냐면 리스로 차량을 인터넷 보고 이제 문의를 하신 거죠. 처음에 푸조
예, 푸조 508.
문의하셨고, 걔네가 이제 사이트에 보면 불입금을 써놓는데 그게 다 그 오니까 말이 틀려지죠. 뭐라던가요?
어떤 차량을 원하냐 그래서 그걸 원한다 그랬고, 또 그 딜러가 왔을 때도 그 이야기를 했는데 뭐 그쪽에 대해서는 뭐 푸조보다는 재교가 낫다.
네. 네. 네.
그래서 뭐 생각도 안 하는 재교를 갖다 권하게 돼가지고 회사 차니까는 또 검찰을 충분히 해가 안 주겠느냐 이래서 믿고 그럼 그렇게 합시다 이래갖고 하자는 대로 했는데 뒤에 생각해 보면 자기가 무슨 의도적으로 아마 그 차량을 판매하기 위해서 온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예,
차도 안 봤대요.
예, 예, 참 예, 예,
안 보고 그냥 내려버렸대요. 차에 자기들이 가서 봐야 되잖아요. 계약했으니까 그냥 보지도 않고 내려보는 거. 그러니까 이제 소리 나고 이제 그런 문제가 생긴 거죠. 얘네가 이랬다니까. 3,200만 원이잖아요, 차값이. 원래 60개월 동안 27만 원. 그러면 1,620만 원이잖아요. 월불입금은 뭐 이렇게 써놔요. 뭐 차량 원금 기준이며 이자는 포함되어 있지 않은 금액입니다. 차량의 결정법은 뭐 할부 리스 현금으로 구매 가능하고 잔존가치에 따라 월납액이 변동될 수 있습니다. 이거는 뭐 잔존가치, 그러니까 잔가라 그래서 이건 뭐 50% 60% 지들이 임의로 정해놓고 마치 27만 원 내면 이 차를 살 수 있는 것처럼 해놓고 오면 이게 틀려져요. 그쵸? 재규원 씨 얼마 내세요 그러면?
제 52만 9천.
그쵸. 말이 안 되잖아요. 그 차값이 원래 그게 1800 얼마짜리였는데 이게 그냥 이게 허위 매물이에요 거의.
예,
예, 그런 거고 리스 절대 하시면 안 돼.
예,
페널티가 엄청 세서 중간에 해지도 못해요. 반납하면 위약금이 세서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제가 맨날 얘기는 하는데 일단은 이제 통화 한번 해볼게요. 저는 안 받아요. 대표자도 약간 4차원이라서 헛소리하고 제 전화는 아예 안 받아요. 제가 와서 사과하고 가라고 했는데 뭐 걔가 뭐 헬스 뭐 하는 애래요. 그래서 얼굴이 팔려서 안 된다고 막 그래서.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대표님, 예, 좀, 예, 예. 전화를 일찍 드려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예, 죄송하고 제가 지금 저 안녕 첫차에 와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이래저래 전화를 드렸습니다. 일단 어떻게 하실란가 싶어가지고.
아, 네네네. 아, 먼 길 오셨네요.
<laughs> 예.
네네.
사장님, 뭐 어차피 만나자고 그래도 사장님 안 만날 거고 만날 필요 없잖아요. 그쵸?
뭐 사장님은 뭐 뵙자고 하면 사장님은 뵐 수가 있는데 뭐 어떻게 해요?
마무리 하자고요. 그때 뭐 얘기한 대로 해주세요. 어떻게 얘기했는지 뭐 하면 그냥 녹취 다시 들어보시면 될 것 같고, 멀리서 오셨는데 내려가셔야 되니까 다시 그때 말한 거 해서 그냥 입금해 주시고 마무리 하시죠.
네네. 아, 네, 뭐 그렇게 하시죠.
네.
뭐. 예.
그러면 계좌번호 남길게요.
예, 계좌번호 남겨주시고 금액도 남겨주시면
그때 사장님 500 얼마라고 했는데 내가 그게 정확하게 모르니까 그거 얘기했죠. 성능보험료랑.
그러니까 지원 나간 거 빼고 순수하게 남은 거 드릴게요.
네. 네, 양심에 맡길게요 그냥.
아이 뭐 그냥 정확하게 해드릴게요.
네. 사장님 그리고 수리비 90 플러스해서 주시기로 한 거는 그거 이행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90 플러스요?
수리비 그때 플러스해서 주신다고 얘기하신 거 아니에요? 약속한 거니까 그냥 그거 이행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일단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아버님 이 계좌번호 찍어주세요. 아버님 얘네한테 죄송할 게 없어요. 얘네는 엄청 나쁜 놈이 아버님한테 한 대 팔아서 500만 원씩 남긴 놈들한테 500만 원 남기고 차도 안 보고 나쁜 놈들인데 얘네한테 뭐 미안할 게 뭐가 있습니까? 이 리스라서 너무 꼬여가지고 아버님 이거 해결하려 그러면 엄청 오래 걸릴 것 같아요. 리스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예, 제 불찰로 그래가지고 올여름 완전히 막 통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laughs>
그쵸. 차 고장나서 아버님 폐렴 걸리시고.
경찰서도 고소도 했거든요.
근데 그거 왜 취하셨어요? 근데 냅두고 오시지.
아니,
자, 여러분들, 자, 고소장 넣어놓으시면 일단 그냥 오세요. 취하하지 마시고. 혹시 안 됐으면 다시 고소해야 되는데.
증거가 있으면은 또 재고소가 됩니다.
아, 네네, 맞아요.
예, 확인을 하고.
네, 얘네가 한 거에 대해서 트집이 있거든요. 트집이. 얘는 몰라요. 그래서 헛소리 막 삑삑하더라. 뭐 고소 취하하면 이제 고소 못 한다고 막 이러는데 얘 되게 나쁜 놈이에요, 아버님. 얘 진짜로 얘 대표자도 좀 그렇고, 얘는 이거 장사를 해 먹어야 되니까 아버님한테 막 자기는 막 정직한 척 하는데 말도 안 되는 놈이에요. 예.
그래, 전화상으로는 굉장히 좀 신뢰가 가고 느낌을 받았는데 방송 이야기를 입에 올리더라고요.
아버님 너무 좋으신 것 같아요. 나쁜 놈이에요. 한패입니다. 네, 왜냐면 자기가 방송에 나가면 자기 사기 못 치니까.
예, 그래서 이제
자기 신사기라도 나오면 창피하잖아요. 명절 때 가족도 봐야 되는데.
이런
54년생이신 우리 아버지보다도 더 52년생이세요?
저는 52년생.
아, 저희 아버지도 58년생이시긴 한데. 그래서 이러면 되는 건가 진짜 부모님 뻔하다. 여기 어르신한테 송금하면요 문자 하나 주세요.
아, 네.
네.
입금 메시지 안 뜨시면 제가 바로 문자 남길게요.
아, 네. 예, 그리고 걔 어르신이 전화해서 최소 사과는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버님 52년생이신데, 예?
아, 네네.
양심이 있으면 내 사장님 문자 보낸 거 봤는데, 예.
근데 그래서 제가 오지 말고 이 김해로 내려보낼 테니까 이렇게 했는데.
예. 사장님들 가면 또 뭐야 깎아달라고 할 거니까 내가 그냥 그렇게는 하지 말라고 한 거고요. 걔 전화해서 사과 전화 한번 하라 그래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나쁜 놈이에요. 그러니까 나머지 속으시면 안 나오시 너무 좋으셔가지고.
예, 뭐 그래
아니 속상하네 진짜. 아, 진짜 얘네 뭐 경찰한테 가가지고 뭐 다 확인을 하고 광고를 하는 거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생각을 하는데.
재기호 자체가 차가 문제가 많아서 아버님 운행하시면서 마음고생 좀 많이 하실 거예요.
예. 제가 중간에 승계 이런 건 할 수가 없.
잘 힘들어요.
예.
엄청 힘들어요. 로또 있는 게 빠를 수도 있어요.
좋은 일 하시는데 뭐 지역사회로부터 뭐 상도 하나 받고 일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안 줍니다.
<laughs>
상을 안 주네요. 바라고 하는 건 아닌데 상을 안 주고 벌금을 자꾸.
예, 참 좋은 일 하시네. 아이고, 정말 득템입니다.
아버님 많이 고생 많으셨습니다.
살다가 이런 도움 받기 처음인데, 예.
네, 아니에요. 괜찮아요. 네.
제가 어떻게 해야 되죠?
아니 괜찮아요. 저희 무료.
예.
네, 저희는 무료고요. 나중에 명절 때 가족들 보면 유튜브 킨 다음에 구독 한 번씩 누르라고.
예, 예. 하여튼 뭐 우리 이 주변에는 전부 다 뭐 안녕첫차 유튜브 본다고 다 난립니다.
네. 네. 아, 맞아요. 아, 저 주위에 많이 보세요?
<laughs> 오늘 그래 직접 뵈니까는 영 미남이 보니까 <laughs> 주소는 뭐 이제 여기 주소는
아, 감사합니다. 괜찮습니다. 뭐 안 보내주셔도 괜찮아요. 저는 이거 진짜 보람차요. 저희 아버님 같은 분 도와드려가지고 진짜 너무 뿌듯하고 몸 건강 챙기세요. 네, 꼭.
예, 고맙고 고마워요.
네.
대표님 알은 것도 참 영광스럽고 그랬습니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홍보 많이 해주십시오.
예, 너무 너무 고맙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자, 지금 조심히 가세요. 예. 들어가세요.
예, 고맙습니다.
예. 중시 오늘은 뭐 영상은 재미는 없었지만 이 뺀질뺀질한 오늘 제가 꼭 찾아가서 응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사과 전화 안 하는데 너는 꼭 처벌받을 거다. 진짜. 우리 헬스하다가 왜 이 사기 바닥에 들어와가지고 리스 사기를 치고 다닙니까? 꼭 처벌받을 겁니다. 오늘도 이렇게 해결을 했고, 안녕차 이승원 대표는 뛰는 사기꾼들 위해 항상 날아다니면서 허위 매물 피해를 받거나 중고차 사기를 당하시는 분들을 끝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구입하실 때도 판매하실 때도 안녕첫차로 연락주세요. 중시. 자, 여러분들 인터넷 바꾸실 때는 인터넷 비교원을 검색해 주세요. 자, 최대 78만원 혜택까지, 그리고 지인을 소개해 주시면 인원수에 상관없이 1인당 5만원씩 소개비를 지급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타사 비교 후 단돈 1,000원이라도 더 좋은 혜택을 드리고 있으니까 비교해 보시고 안녕첫차 보고 연락했는데 더 해달라고 강력하게 요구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신차 사실 때는 카동, 중고차는 안녕첫차, 신차를 구입하실 때는 신차 금융 전문기업 카동을 이용해 주세요. 카동은 최대 1.9% 페이백 혜택까지 지원되며 대한민국 70만 동호회 회원들이 선택한 대한민국 최고의 신차 금융 프로그램입니다. 신차 구입하실 분들은 카동을 검색해 주세요. 그리고 신차를 구입하시고 중고차를 구입하신 분들은 썬팅하실 때 TOM, 톰, T9 플러스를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단에 모든 세 개의 업체의 상담 링크가 남겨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하단 댓글을 보시고 상담을 해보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중고차는 안녕첫차.